오늘은 대학가 주변이에요. 공부 잘하는 대학교 세 개가 고시원 주변에 쫙 있고요. 역 근처에 있는 서울의 고시원입니다. 올 미니예요. 한 개 층은 여자, 한 개 층은 남자. 그리고 공용 부분이 또 별도로 있는데요. 공용 부분 안에 글쎄 스터디 카페가 있습니다. 이따가 하나하나 보여드려 볼게요. 작년 십이월에 인수를 하셔서 지금 약 오 개월 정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. 들어올 때부터 만실, 지금도 만실. 사실 여기 볼방이 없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궁금해서 한번 와봤는데요. 방은 못 보지만 공용 부분이랑 복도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인수 금액은 이억 후반이에요. 지금 현 순수익이요. 매우 놀랍습니다. 천이백만 원. 다 제하고 천이백만 원의 순수익을 내고 계세요. 모두 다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고시원을 인수를 하셨고요. 지금 만족하는 투머치한 수익률을 내고 계세요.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여기는 삼 층이고요. 삼 층은 여성 전용이에요. 들어가 볼게요. 여기는 미니예요. 올 미니고요. 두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삼 층이랑 사 층. 그래서 여기는 삼 층이에요. 삼 층 복도부터 한번 보실게요. 보통 올 미니 같은 경우에는요, 각 방마다 문 앞에 목욕 바구니를 둡니다. 그래서 복도를 보면 입실이 된 방, 안 된 방이 눈에 확 보일 정도로 욕실 바구니를 다 둬요. 위에 천장 등은 센서 등으로 다르셨어요. 사람이 움직이면 불이 켜지는 센서 등으로. 구소방입니다. 복도 폭은 좁고요. 하지만 스프링클러는 방 안에 다 정리가 돼 있는 것 같아요. 짜잔! 목욕 바구니가 여기 있습니다. 목욕 바구니를 문 앞에 두면은 지나다닐 때 불편하니까 샤워 바구니를 별도 샤워룸 앞에 준비를 해 놓으셨어요. 여기는 한 층에 샤워룸 세 개, 그 다음에 별도의 화장실은요, 문 밖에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샤워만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보시면 하나 문 열어볼까요? 샤워하는 사람이 없고 이모님이 싹 정리를 하고 가셨어요. 약간 지금 헬스장 샤워실 온 것 같아요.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제품이거든요. 옷 걸 수 있는 공간까지 다 생각해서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원장님이 여기가 외창이다 보니까 창이 또 하나예요. 단창이다 보니까 추울까봐 여기 들어와서 이거 하나 붙여주셨대요. 밖이 바로 그 도로거든요. 소음도 한 번 더 차단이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거 저도 이걸로 쓰는데요. 이게 오토로 운영할 때 또 꿀팁이 하나 있어요. 각 방마다 입실 원서를 작성을 하잖아요. 근데 사무실이 없거나 둘 곳이 없는 공간이 있어요. 그럼 내가 작성한 입실 원서는 어디다 둔다? 바로 요거예요. 네이버 쇼핑에서 한 오만 원 전후로 살 수 있거든요. 비밀번호를 딱 지정을 하시고 여기 입실 원서를 다 넣어달라고 하면은 일주일이라던가 열흘에 한 번 왔을 때 입실 원서를 원장님이 한 번에 뺄 수 있는 오토 또는 무인화 할 수 있는 노하우 중에 하나입니다.
근데 이거 아령은 왜 있는 거예요?
아, 아이 뭐 이거 했, 이거 했을까? 오늘 어깨 하고 왔는데. 어, 이제 두 번째 복도로 왔는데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. 이렇게 미니는 각 방 앞에 샤워 도구를 놔요. 이렇게 놓을 공간이 있다고 해도 이거는 치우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구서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 다니다가 약간 간섭을 받기가 쉬워요. 복도가 굉장히 좁습니다. 좀 몸집이 있는 남자분들은요, 이렇게 못 걸어가요. 이렇게 <laughs> 걸어요. 어, 제 스타일이에요. 되게 레트로하지 않나요? 벽 조명이 여기가 복도 폭은 좁지만 천장고가 높기 때문에 벽 조명을 해도 사람이 왔다 갔다 할 때 전혀 간섭을 받지 않아요. 그리고 이 고시원만의 장점이 또 하나가 있어요. 이게 저는 수납장인 줄 알았거든요. 신발장이래요. 큰 사이즈로 세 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우산도 넣어도 될 것 같고요. 이 공간이 되게 큼직큼직해요. 지금까지 삼 층을 봤고요. 삼 층 향이랑 사 층 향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층 나 올라가도 되겠죠? 남성 전용인데. 네.
저도 여기 왔는데
아. <laughs> 삼 층에서 사 층 올라가는 계단 중간이고요. 반층 올라오면 전신 거울이 있어요. 이게 왜 있냐면 바로 이쪽에 보면 여성용 화장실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여성분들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거울 한번 보고 내려갈 수 있도록 그렇게 원장님의 센스인 거예요. 어? 이게 무슨 일이지? 여기가 향이 더 좋아. <laughs> 아, 딱 입구에선 향이 되게 좋았어요. 들어갈수록 남자들의 <laughs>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삼 층이랑 정말 복붙하듯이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듯이 똑같고요. 남성층은요, 목욕 바구니가 하나 없어요. 다 앞쪽에 정리를 해두신 것 같아요. 하나도 없이 깔끔합니다.
좀 내무반처럼 질서는 좀 있는 편인 것 같네요.
<laughs> 군대는 안 가봤지만 딱 예, 알아들을 수 있는 설명이었습니다. 정말 깔끔해요. 내부만처럼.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이곳이요, 만실이거든요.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요. 아, 여기 신발장 진짜 탐난다. 여성분들의 레인부츠까지는 아니지만 짧은 부츠들 있잖아요. 거기에 이제 세 칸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. 운동화나 슬리퍼 막 구겨두면 두세 개도 들어가요. 한 칸에. 삼 층, 사 층은 공용 공간이 없는 그냥 방으로, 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공용 공간 부분을 따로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. 여기 들어간 입구에 창고를 싹 정리하시고 캐리어 보관 장소로 쓰고 계세요. 공부 잘하는 대학교가 세 개나 있다 보니까 지방에서 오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. 거기 캐리어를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 주셨어요. 세탁실은 세탁기랑 건조기 이렇게 해서 이루어져 있고요. 그리고 보통 세탁실에 가보면 막 써 있어요. 뭐는 어떻게 하시고요, 뭐는 넣으시고요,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. 이거는 다 그냥 입실 안내문 그 큐알코드에 다 넣으셨을 거예요. 여기는 세탁기, 건조기 딱 깔끔하게 이렇게만 작성을 해주셨어요. 훨씬 더 보기가 쉽죠. 우리가 생각했을 땐 당연히 아래 세탁기가 있고 위에 건조기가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건조기에다가 세제 넣는 친구들이 정말 많습니다. 특히 대학가 주변에는 이런 거 세탁기나 건조기를 한 번도 써보지 않았잖아요. 몰라요. 어, 세제통이 되게 신기하게 되어 있네요. 보통 가루나 액상으로 돼서 이렇게 짜서 쓸 수 있는 건데, 와, 대박이다. 이거 저 집에서도 안 쓰는 거거든요. 캡슐로 해주셨어요. 요거 하나만 딱 넣으면은 요게 이제 터지면서 빨래가 조화롭게 돌아가는데요. 여기는 액체 세제를 요걸로 해주셨어요. 와우, 대박이다. 짠! 드디어 주방으로 왔습니다. 주방인데요. 공간이 되게 넓어요. 양문형 냉장고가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인덕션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오십 명이 넘게 사니까 밥때 되면 붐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하나하나 준비를 해주셨고요. 위에는 다 아래 위로 밝게 연출을 해주셨어요. 레일등, 레일등을 달아주셨습니다.
어, 나도 탐나는 공간이에요. 여기가 보시면은 짠! 스터디룸입니다, 여러분. 카페같이 연출을 해주셨어요. 여기는 스터디룸이고요. 아래쪽에 이제 핸드폰이나 피씨를 충전할 수 있도록 그런 공간까지 다 하나하나 촘촘하게 마련을 해주셨고요. 이쪽에 커피 머신까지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되게 예쁘게 잘 꾸미셨어요. 여기서 공부하면 진짜 잘 되겠다. 창에 햇살도 좋고요. 위에 레일등이나 에어컨까지 스탠드 에어컨으로 해서 온도 조절까지 할 수 있도록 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프린트기까지 이번에 원장님이 다 준비를 해주셨다고 하네요. 저녁에 이제 원장님이 씨씨티비를 보시면 여기에 다 삼삼오오 모여서 그 토크타임을 갖고 있대요.
대학가를 세 개 접하고 있는 고시원이고요. 미니가 오십두 개, 오십두 개를 계속 만실로 운영하는 고시원을 왔어요. 우리가 그 이억 후반대에 들어오셨지만 정말 들어와서 하신 거는 큐알코드 그거 한 장입니다. 잘 되어 있는 고시원을 인수를 해서 그냥 만실 운영을 계속 계속 영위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투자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우리 원장님은 되게 제가 애틋했어요. 왜냐하면 제 강의를 두 번을 연속으로 들으셨거든요. 그래서 이미 집을 먼저 구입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고시원 창업을 준비하시느라 시간은 조금 걸렸지만 이렇게 좋은 물건을 만나기 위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고시원 권리금이 많이 올랐지만요, 나한테 맞는, 내 기준에 맞는 고시원은 어딘가에 있습니다. 안녕!